윤석열과 공범들이 비상기염 선포 모의를 본격적으로 시작한 건 언제부터였을까요? 특검은 최소 2023년 10월 이전부터라고 보고 있습니다. 2023년 10월 이전부터라. 그러고 보니 전광훈의 개엄 예고도 2023년 10월에 있었습니다. 내 네, 저도 대통령은 누구요? b 년 남았어 앞으로 윤석열을 우습게 보 s our president, and popping a head in a room, b u 포해서 국회의원 t 명 o t make little of it. And that's why God p i c 동 e d you up. Because h e n 현명 h e r e 명 a lot of p 예언대로 테나네를 나 보라고. Just 윤석열을 slip. 우습게 보지 말라니. 4월 10일 총선에 한석이 졌다 But 그러면 차라리 좋다 어차이이 나라를 뒤집어야 되니까. Oh, 공 온데리고 언론, 언론 기자들 대기 s 습니다 체포. 만 명만 체포해서 가둬버려. 왜? 이거는 헌법 위반이니까. 계엄 예비 음모 또는 계엄 사주를 했다고 볼 만한 정황이 한둘이 아닌 전광훈이 내란 특검에서 빠졌다는 사실에 여전히 분개하는 분들 많으신데요. 전광훈을 수사 중인 서울경찰청은 15일 정례 기자간담회에서 피의자 9명을 입건해 수사 종결 단계라고 했습니다. 경찰은 전광훈 씨에 대한 구속영장 신청을 이미 했거나 또할 것으로 보이죠. 전광훈 씨를 위해 이찬소 미리 띄워드립니다. 말로 할수 없는